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시사 뉴스 중에 주된 관심사가 지금 현재 미국 대선과 함께 북한군의 이 파병 소식인데요. 이걸 서방진영에서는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경시하는 듯한 그런 어떤 태도도 있었는데요. 요즘 와서는 조금 심각하게 봅니다. 자칫하면요, 나토에서도 군병력을 투입하게 되면 정말 큰 전쟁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건 그렇고 지금 동절기에 접어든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전장은 어마어마하게 춥습니다. 거기는 벌써 이제 영하의 이제 날씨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어, 이 동절기 전쟁을 북한이 물론 다소 북쪽에 있기 때문에 추위에는 좀 강하다 해도요, 이거 어마어마한 어떤 참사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아무리 과거와 달리 뭐 여러 가지 에, 복장이나 이런 것들이, 군복 이런 것들이 좋아졌다 그래도요, 그 추위에 이 전쟁을 한다라는 것은 무리입니다. 거기다가 에, 요즘은 이 전쟁의 양상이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뭐가 날아온다는 거죠. 아니면 하늘에서 뭐 잠자리 떼 같은 게 웽향하고 뭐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그게 드론 전쟁이야, 드론 전쟁. 거기서 그냥 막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 뭐를. 뭐 그걸로 그냥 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망자 수, 숫자가 의외로 많다라고 하는데, 나폴레옹도 실패했고 히틀러도 실패한 그 전쟁이죠. 즉 어떻게 보면 물론 전쟁의 양상은 다르죠. 거기에 지금 북한군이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면은 에, 북한 내 러시아 파병 소식이 이제, 이제 드디어 이게 아무리 감춰도 결국에는 어느 정도 알려지겠죠. 어, 뭐 가족들이 뭐 어쨌거나 연락을 취해 보는데 연락이 안 된다거나, 뭐 아무리 북한 당국이 북한 군부에서 그걸 차단하고 비밀스럽게 에, 지금 어, 그런 식으로 은폐를 하고 있어도요, 결국은 알려진다라는 거죠. 어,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라고요. 이게 지금 차츰차츰 북한 주민들이 이제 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발칵발칵 난리 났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민심 당연히 동요하겠죠. 북한은요, 그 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어떤 주된 전략 중에 한 개가요, 자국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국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래 백, 존엄한 백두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김일성을 지키기 위해서, 김정은을 지키기 위해서, 위대한 수령 뭐 지키기 위해서, 위대한 장군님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식이라고요. 어느 나라를 공격하기 위해서, 쳐들어가기 위해서 그런 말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 남반부 통일이라는 개념만 있을 뿐이지, 어디 뭐 공격을 한다, 쳐들어간다, 침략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 자체가 어, 북한 주민들에게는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배워오기를 그 누구도 우리를 이렇게 에, 이길 수 없다, 아, 쳐들어오면 그냥 박살 내주마, 이런 식으로 그, 그, 이제 계속해서 교육을 했던 거죠. 사상교육, 세뇌가 됐던 건데, 미국도 덤벼라 이런 식이죠. 근데 저들이 먼저 뭐 쳐들어간다 그런 이야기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은 북한에서 처음으로 해외에 지금 파병 나간 거잖아요. 해외에 처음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되자 이 소식이 이제 이 일부 주민들에게 알려졌고, 이제 그 주민들이 입에서 입으로 이제 조금씩 이렇게 퍼지는 거죠. 어, 북이 지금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지금 난리라고 합니다. 이거. 지금 김정은은요, 기본적으로 남쪽에서 올라온 모든 것을 차단한다 그러죠. K 콘텐츠, K가 들어가는 모든 것을 차단합니다. 노래, 뭐 드라마, 영화, 그 모든 것, 의상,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한국에 이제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식도 한국풍 음식, 뭐 이런 것들 전부 어, 이거 지금 차단하다 그래요. 북한 주민들 입에서 이렇게 거론되는 것조차도 지금 금지시키고 있고, 그걸 듣거나 보거나 가지거나 하면 전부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엄한 벌을 받는다 그래요. 엄한 벌을. 그 사상범에 준하는 식으로 굉장히 이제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북한에서 살기 힘들 정도로 그냥 무거운 벌을 준다라고 합니다. 요즘은 통일 노래도 없어졌어요. 그 북한은 유난히 통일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통일 노래만 해도 백오십 개가 넘는다 그래요. 뭐 가요도 있고 뭐 그 동요도 있고 많을 텐데요. 뭐 가곡도 있을 거고요. 예, 그런 모든 것들이 금지곡이 다 됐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통일에 대한 개념 자체를 지웠다라고 이제, 어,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철저하게 이제 닫혀지고 폐쇄된 국가가 이제 북한인데요. 근데 그 북한이 이번에 이 전쟁 이슈를 어, 알리지 않으려고 슬쩍 이렇게 몰래 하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북한 주민들에게 알려지면서 발칵 뒤집어졌다, 난리 났다라는 상황이 맞을 겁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요, 그 영상이 지금 공개 안 돼서 그렇지, 이것을 알게 된 그 가족들 아마 그 상황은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격정적이잖아요. 북한 쪽이 더 격정적이에요. 남쪽도 이게 급한 성정이지만 북한은 더해요. 와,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주민들이 이렇게 알게 되거나, 예, 이렇게 확산이 되면 큰일 나겠죠. 정권이 위기가 온다고요. 그런 이야기들이, 예, 지금 심심치 않게 특히 이제 탈북자들이 예, 여기저기서 이제 그걸 인편으로 전해 듣고 그걸 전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죠. 어쨌거나 왜 우리 아들을 거기 보냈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항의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는요, 이 이제 그 이번에 파병된 그, 그 군인의 그 가족을 다른 데로 지금 이동을 시킨다. 이주를 시-, 이주를 시킨다. 일종의 격리를 지금 시키고 있다 그래요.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차단하고 있다. 자, 이런 게 이제 알려지면서 발칵 이제 뒤집어졌다라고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충격적인 것은 북한군이 이제 우크라이나 전에 투입이 됐고요. 교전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교전은요, 우리가 낭만적 그 전쟁 영화에서 서로 보면서 그냥 기관총 쏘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소총 쏘고 하는 거. 그런 전쟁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지금. 북한군은 제 짐작에는 이게 뭐 영상으로 찍힌 게 아니기 때문에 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상대가 저쪽에 멀리 있는 걸 보고 쏜, 총 쏜 거는 한 번도 없을 거예요. 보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보이지도. 그런데도 무섭다. 사람들이 죽어나간다. 그게 이제 어디서 그냥 로켓이 날라오고 미사일이 날라오고 드론이 그냥 확 그냥 벌떼처럼 날아와가지고 확 뭐 이렇게 살상 무기를 뿌리고 이런 식이 되니까, 그 요즘 드론은요, 이게 아주 영리한 드론이 돼가지고 굉장히 이제 정교해져가지고 사람들 있는 곳을 쫙 뭐 기가 막히게 찾아간다 그러네요. 현재 현대전의 양상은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옛날 구닥다리식의 이제 그 전쟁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저기는 산악지대가 없잖아요. 전부 이렇게 평원이거든. 숨을 데도 없어. 뭐 그냥 벙커 같은 거 파놓고 그 안에서 그냥 살던가. 그것도 그냥 죽을 짓이죠. 그거 굉장히 힘들어요. 하루 이틀은 몰라도 그거 장기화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거. 자, 그런 어떤 험악한 상황, 최악의 상황에 지금 북한군이 들어갔다. 그러자 이제 이런 뉴스가 서방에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한 명 살아남고 모두 전사했다. 그 떼죽음 당했다라는 거죠. 여 지금 배급도 처음에 받을 때 보면 어린 애들도 많았, 많았죠. 얼굴 보면 딱 봐도 저거는 스무 살도 안 되겠다. 뭐 열일곱, 열여덟 좀 돼 보이는 애들이 그냥 여러 명 보였었잖아요. 이 사진만 하더라도 정교하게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전부 다 피골이 상접합니다. 이런 애들을 데리고 특수군이라고 특수부대라고 믿어주기가 어렵습니다. 어, 특수부대 하면요, 어, 눈이 뭐 이렇게 형형한 어떤 그런 눈을 갖고 그냥 딱 봐도 지옥에서 온 사나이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얘들은. 그런데도 어쨌거나 저쪽에는 폭풍군단이다. 뭐 북에 자랑하는 최강 군대 중에 하나다. 떠들어대지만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전쟁이 지금 투입된 뒤에 교전을 했고, 어, 그리고 교전이라고 해봐야 어, 뭐 드론 같은 거 보고 총 쏘고 했겠죠. 뭐 그런데 그런 식으로 전쟁을 하다가 어, 몰살당했다. 한 명 살아나고 다 죽었다. 에, 숫자가 몇 명이 딱 죽었다라고 라고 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알기 어렵지만 몇십 명 죽었겠죠. 그야말로 도살장이다. 도살장. 뭐 총알받이다라고 하는 것은 다소 시적인 표현일 수도 있잖아요. 은유적인. 그야말로 여긴 도살장입니다. 인간 도살장이다. 아, 자, 이런 식의 여기 보면요, 북한군 삼천여 명이 이미 전투에 참여하고 있다. 요게 말이죠. 아이슬란드 수도 레이캬비크에서 열린 제사 차 우크라이나 북유럽 정상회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이 나온 겁니다. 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또 이런 어떤 주장도 했고요. 등등 해서 지금 북한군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공식적으로 뭐 이렇다 저렇다를 확실히 확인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이나 기관에는 없어요. 다만 여러 가지 어떤 뉴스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여기서 어, 핵심을 짚어야 되겠죠. 우리 국정원에서는 어, 국, 그 정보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북한군이 쿠르스크 전선에 배치됐다는 어, 우크라이나 주장과 관련해서 정보나 첩보가 입수되고 있는데 확인하고 있는 단계다. 최종적으로 이동했다고 확정지을 정도는 아닌데라고 일단 말꼬리를 조금 흐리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유럽에서 나오는 이야기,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것보다 훨씬 더 가파른 상황입니다. 어, 북한군이 이미 들어왔다. 교전도 했다. 엄청나게 지금 많은 사상자가 났다. 떼죽음 당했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자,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소수가 이미 우크라이나 안으로 진입했다고 미국 씨엔엔이 이십구일 보도했다. 이런 게 나오고요. 자, 그 밖에 이런 많은 뉴스가 나옵니다. 에, 북한군의 투입을 사전에 예전부터 이, 저, 어느 정도 짐작했다라고 하는 그런 나라도 일부 있네요. 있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알았을 겁니다. 아, 이런 것을 충분히 북한군이 투입되기 전에 이미 북한에서 보낸 미사일, 포탄 이런 것들이 많이 갔잖아요. 그때 이미 어쩌면 병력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그때 예상했었죠. 자, 현재 러시아에 파병될 북한군 병력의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어, 국정원에서는 연말까지 모두 일만 구백 명을 파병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지난 이십팔일 북한이 병사 약 일만 명을 러시아 동부로 보냈다라고 발표했고요. 그런데 숫자에 대해서는요, 처음에는 일만 명 정도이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그걸로 끝날 수도 있지만 늘어날 수도 있어요. 늘어날 경우에는 한 오만 명 정도까지 봐야 된다, 지금 이런 이야기죠. 자, 지금 김정은 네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어, 자기 정권 유지하기 위해서요. 어, 이렇게 엄청난 어떤, 어, 인명을 이렇게 살상하는 그런, 어, 충격적인 어떤 그런, 어, 전쟁 개입, 어, 이 카드를 뽑았다. 자, 이것은 저 민족의 이름으로, 어, 이렇게 처단을 해야 될 텐데 참수작전만이 유일한 김정은 제거, 어, 방법일까요? 어, 그것을 지금 묻고 있습니다. 북한 내부도요, 엄청나게 지금 뒤숭숭할 것 같아요. 북한 군부 자체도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 군부 세력도 있을 겁니다. 어, 겉으로 드러낸 말을 못해서 그렇지 김정은의 수명이 멀지 않았다. 어, 어, 자, 최후가 보인다. 어, 이 뭐 자충수다, 자살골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일부 그런 면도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이번에 이것은 그야, 그야말로 자기 나름으로 정무적 판단, 전략적 판단을 했겠죠. 그렇지만 자충수, 자살골이다, 제 무덤 팠다라고 하는 주장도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어떡합니까? 이, 사, 이 기사가 사실이라면은, 어, 전장에 투입된 뭐 적어도 여기 한 명 살아났고 모두 전사했다면 수백 명이 떼죽음을 당했을 텐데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거나 우크라이나가 선무 공작을 계속한다 그러죠. 한글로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전단지를 만들어서 계속 뿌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탈영하라 이거죠. 우리에게 오라. 우리 품으로 돌아오라. 자유를 찾아오라. 아, 이곳에 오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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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이, 어, 꿈에도 그리던 모든 것이 다 있다. 어, 젖과 꿀이 흐른다. 어? 입 앞에 고깃국도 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어, 선무 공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거기에 북한군들이 넘어가서 대량으로 이탈해 주기를 정말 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김정은 푸틴의 저 계획이 그냥 일거에 무너지도록, 어, 그런 것을 한번 보고 싶네요. 자, 누리피디 김준회였습니다.